여기 봐봐. 비누방울 누가 여기 바닥에 여기 밑에 떨어뜨렸네. 그치?
채인 안 무서워?
응.
재밌어?
어.
아, 젊음이 좋다. 아빠 무서워.
인도 공장 배.
유, 채인이가 쓴 말. 호랑 하나는 내 띠야. 하나, 둘, 셋, 찰칵. 왜?
애벌레.
어디?
애락 징그러워.
<laughs>
귀여워.
멋있어. 채인아, 여기 뭐가 있어?
저수지가 있대.
가죠. 하나, 둘, 셋. 찰칵. 아이고. <laughs> 고릴라 보니까 좋아?
쟤는 진짜 잘.
그렇게 하길 원한다면 하고요.
엄마, 쟤는 엄마고.
며느리 무슨 얼굴 봐, 채은아.
암컷은 그렇지가 않은데.
는 아니지만 채인이 하나, 둘. 조심, 조심. 빨리 조심, 조심, 조심. 됐어, 조심.
아직.
하나, 둘, 셋, 찰칵.